응? 물 줄까? 하지 말라고 했지.
이렇게 다 못 내나 이거.
하나, 둘, 셋. 하나, 둘, 셋.
세경이 빨리 현동이 오빠나 민건이 오빠한테 빨리 가.
싫어요. 싫어요.
좀 더 해야 되겠네. 재밌어, 안 재밌어?
재밌어요.
재밌지?
네.
앉아. 에어컨 틀어줄까? 비켜봐, 에어컨 틀어줄게. 안 덥지? 응. 빨리 봐.
아빠, 나 쭈쭈.
이제. 배터리가 별로 없네.
여기 있네.
에? 고프로야, 고프로.
아이템이 많으시네.
나 진짜 좋은 거 한 개 더 샀어.
뭐야?
나중에 한 개 보여줄게.
좀 하나 사셨나?
어?
좀 하나 사셨.
5개. 야!
<laughs> 세경이도 너랑 같이 와, 저 오빠들하고.
나 트로피야, 나 한 번만 먹어볼래?
응?
여기 이렇게 알아서. 알아서 안 먹네. 돈.